응? 그 원망 섞인 눈빛은 왜 그런 거니 도대체? 난 너를 한 번도 손도 댄 적이 없는데. 응? 구아바야, 얘기 좀 해봐라. 응? 너도 잡아가지고 막 이렇게 쓰담쓰담 해줄까? 또 백스텝. <laughs> 오늘의 하이라이트. 망고 구아바 드디어 집사에게 가까이 오다. 이거를 이제 주제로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<laughs> 얘네가 저한테 헤드번팅을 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. 절대. 헤드번팅 <laughs> 와가지고 이렇게 머리 비비고 부비고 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문 앞까지만 다가온다. 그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문 앞까지. 네. 제발. 저 봐봐. 망고 지금 올라갔어. 지금 여기 문 앞에 있다가. <laughs> 아니, 진짜. 아니, 저기 문 앞에, 이거 봐봐. 구아바 봐봐요. 내려오려고 준비 중이죠, 지금. 저기 봐봐. 저한테 올라고 지금. 저절로 가는구나. 잠깐만요. 그거는 제가 이럴 줄 알고 다른 것도 준비했어요. 다른 거. <laughs> 아니, 잠깐만, 저기 기다려봐봐. 저것들이 진짜. 이거 봐. 왔어, 또. 어? 라이브 방송 안 할 때는 이렇게 잘 오는데. 구아바야. 이거 어떻게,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, 이거를. 응? 일부러 비협조적으로 나오는 거야? 방송할 때마다? 응? 이렇게 문 앞에 잘 와 있으면서? 응? 아니, 거기까지 와가지고 하악하는 이유가 뭐야 도대체? 어? 내려와가지고 꼬리 세우고 하악하는 이유가 뭔데? 응? 이유를 모르겠네 도대체. 망고야. 응? <laughs> 그거는 뭔가 마음이 따로야? <laughs> 개냥이 삼총사. <laughs> 개냥이 삼총사 할 거야 이제? 응? 구아바 완전히 합류한 거야?
응? 일시적인 거야? 아니면 합류한 거야? 응? 우리 개냥이 삼총사에 합류한 거지? 망고야, 너는? <laughs> 아니야? 얘들아. 응? 뭘 또 하기야. 그거 가만히 있다가. 일로 와, 이거 줄게. 간식 먹고 가. 응? 치. 얘들아, 이왕 온 거, 어? 머리 박치기 한번 하자. 응? 머리 박치기 한번 하고 부비부비 한번 하고 개냥이 되자 이제. 많이 버텼다 그 정도면. 응. 충분히 할 거 다 했어. 응. 컨셉은 이제 그만해 이제. <laughs> 어? 일로 와봐. 한번 만져보자. <laughs> 만지지 마. 응. 에이그 이놈들아. 아야, 아프다 이놈아. 아우, 좀 질척대지 마. 저리 가. <laughs> 저리 가. 저리 가. <laughs> 저리 가. 저리 가. 응? 타냥이처럼 이렇게 점잖해야지, 맞지? 응? 타냥아. 뚠냥이, 우리 뚠냥이. 뚠냥이 1호. 타냥이가. 응? 뚠냥이 1호다. 아, 되게, 아, 나 되게 껴들어 쌌네, 진짜. 응. 아이고, 예쁘다. 그래, 그래. 바둑이도 예쁘다. 바둑이도 예쁘다. 네. 둘 다 예쁘다. 아, 둘 다 예뻐. 근데 좀 껴들지 마. 타냥이랑 만지고 있을 때 껴들지 마, 제발. 응. 거기 핥지 마. 냄새나. 응. <laughs> 거기 좀 핥지 마. 똥꼬에 집착을 해. 일로 와. 타냥이 예쁘다. 타냥이 예쁘다. 응. 타냥이가 최고 예쁘다. 응.
응. 아프다고. 아프다 이놈아. 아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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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아. 아프다. 이놈아. 손 좀 깨물지 마라 이놈아. 이놈아 이놈아. 응, 이놈아 이놈아 이놈아. 이놈아. 이리 와 타냥아. 응. 그래. 아이고 예쁘다. 아주 저리 가 좀. <laughs> 아, 예쁘다. 응, 타냥이 예쁘다. 아우, 되게 질척대 쌌네 진짜. 응? 바두가. 타냥이 좀 만지자. 응? 타냥이 좀 만져보자. 좀 제발. 타냥이 좀 만져보자. 어? 야. 아우, 아우, 좀 저리 가. 아, 진짜 저리 가. 아, 일로 와, 타냥. 아이, 그래, 그래. 바둑이가 자꾸 방해해. 응? 아, 그래, 그래. 아이고 예쁘라. 아이고 예쁘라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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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냥이가 제일 예쁘다. 최고 예쁘다. 에이, 아이고 예쁘라. 아이고 예뻐라. 아, 안 그래? <laughs> 아이 그래. 아이고 예뻐. 뱃살 어떡할 거야 근데 이거 배. 타냥아, 요거 배. 배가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은데? 응? 배가 좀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이거. 어우 야, 배. 잘 먹는 것도 좋은데 다이어트도 좀 해야 돼. 응? 응? 야, 저리 가라 좀 제발. <laughs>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좀 제발. 아야, 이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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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아. 타냥이 좀 만져보자. 아. 아이, 그래, 그래. 일로 와, 타냥아. 얘 좀 가, 얘 좀 보내라 좀 제발. <laughs> 교육 좀 시켜라. 어? 바둑이 교육 좀 시켜줘. 이거 왜 이렇게 질척대. 일로 와, 타냥아. 응, 그래. 옳지. 아이고 예뻐라. <laughs> 저리 좀 가. 저리 좀 가. 제발. 저리 가. 아우, 타냥이가 귀찮을만 하다, 맞지? 응? 타냥아, 귀찮다, 맞지? 응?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그냥 종일 이래, 종일. 우리 타냥이 점잖해야 되는데, 응? 너무 점잖해졌어, 근데. 타냥아, 많이 점잖해졌어, 너무. 응? <laughs> 자꾸 너무 점잖해져가지고 아픈 거 아니냐고 묻잖아, 사람들이. 응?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점잖해도 예쁘고 부비부비해도 예쁘고 너무너무 예쁘다. <laughs> 진짜 한시도 가만 안 있는구나. 어? 한시도 가만 안 있어, 바두가. 응? 아이고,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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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예쁘다, 예쁘다. 둘 다 예쁘다. 응, 둘 다 다 예뻐. 알았어, 예뻐, 예뻐. 아야야야, 그만, 그만. 아, 너무. 잠깐만, 잠깐만. 애들 좀 보고. 망고, 구아바. 3개월 만에 좀 안아보자, 알았지? 3개월 안쪽으로 해서 쓰담쓰나 한번 해보자. 응? 협조를 해줘야 돼. 알았지? 그래, 바두가 가르쳐줘. 꼬리 세우는 것 좀 가르쳐줘, 애들. 응. 그렇지. 아이고, 예쁘다. 응. 바둑이가 교육 잘한다. 옳지, 옳지. 그렇지, 그렇게 하는 거야. 응. 애들한테 알려줘. 어떻게 하는지 알았지? 아유, 야, 씨. 왜 그래? <laughs> 진짜 깜짝 놀랐네. 망고야. 응? 우리 좀 순해지자, 이제. 응? 얘들아, 친하게 지내자, 좀. 응? 학질하지 말고. <laughs> 진짜. 3개월 만에 가능하겠니? 뭐, 아니면 말고. <laughs> 구아바야.
<laughs> 알았어. 좀 더 기다려줄게. 아직 시간 조금 더 있으니까. 응, 좀만 더 기다려줄게. 응.